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과 권리를 지키는 더 쉬운 건강과 생활 정보입니다. 여러분, 이런 적 있으세요? 아들한테 생활비 좀 보내줬는데 괜찮겠지. 부모님 통장으로 대신 돈 받아둔 적 있는데. 이렇게 평범한 가족 간 이체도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일. 증여세란? 타인에게 재산을 무상으로 넘길 때 발생하는 세금. 직계가족도 예외 아님. 일정 금액 이상이면 세무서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함. 이 가족 간 계좌이체 왜 문제가 되나요? 상황 부모 자녀 생활비 이체 문제연 일천만 원 넘으면 증여세 과세 대상. 상황 자녀명의 계좌에 부모 돈 이체 문제 자녀가 실제로 사용하면 증여로 간주. 상황 반복 송금, 정기 이체, 문제 생활비 아닌 계획적 증여로 의심받기 쉬움. 상황 형제자매 간 송금, 문제 연 오백만 원 넘으면 과세 가능성 있음. 국세청은 계좌 흐름을 감시하고 있습니다. 삼. 이런 경우 주의하세요. 자녀의 통장에 큰 금액 이체, 결혼자금, 집 구입 지원 등은 증여신고 필요. 부모님 명의 통장 대신 사용. 실사용자가 자녀일 경우 명의신탁으로 불이익. 통장 돌려쓰기. 가족 간 계좌를 공동으로 사용하면 거래 흐름 불명확 조사 대상. 사. 증여세 관계별 면제 한도와 기간 정리 이천이십사 년 기준. 부모가 자녀에게 오천만 원 십 년마다, 자녀가 부모에게 천만 원 십 년마다, 배우자 간 육억 원 십 년마다, 형제자매 간 오백만 원 십 년마다. 단 반복적인 송금은 합산 평가될 수 있음. 오. 예방 꿀팁. 용돈이라면 작고 불규칙하게 이체. 큰 금액은 증여세 신고 또는 문서로 용도 명시. 부모님 계좌 자녀가 사용하지 않기. 자녀 통장 대신 부모 명의 통장 직접 활용. 가족끼리 돈을 주고받는 건 당연하지만 국세청은 금액과 반복성을 기준으로 과세 여부를 판단합니다. 작은 계좌이체도 증여세 신고 누락으로 과태료나 가산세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가족, 자녀분들과 함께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.